이천이십팔 년 인류가 수천 년간 목숨 걸고 쫓아다녔던 그 돈이라는 개념이 완전히 사라진다고 합니다. 이게 무슨 허황된 소리냐고요? 천조 원이 넘는 재산을 가진 인류 역사상 최고의 부자, 테슬라와 스페이스X의 주인 일론 머스크가 직접 선언한 예언입니다. 그것도 아주 차분하고 확신에 찬 목소리로요. 우리에게 남은 시간은 고작 삼 년뿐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 충격적인 미래 시나리오를 함께 파헤쳐 보겠습니다. 사건의 발단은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일이었습니다. 인도의 젊은 억만장자 니킬 카마스가 진행하는 유튜브 채널에 머스크가 출연했는데요. 약 두 시간 동안 이어진 대담에서 평소와는 사뭇 다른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인터뷰 시작하고 사십 분쯤 지났을 때 니킬이 질문을 던집니다. 미래의 돈은 어떻게 될 거라고 보십니까? 그러자 머스크가 마치 기다렸다는 듯 대답했죠. 장기적으로 보면 돈이라는 개념 자체가 사라질 겁니다. 에이아이와 로봇이 인간의 모든 욕구를 채워줄 만큼 발전하면 돈의 중요성은 급격히 떨어질 수밖에 없다고요. 여기까지만 들으면 그냥 흔한 미래학자들의 뜬구름 잡는 소리처럼 들리죠. 하지만 이어진 발언이 전 세계 경제학자들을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저는 딱 삼 년 봅니다. 이천이십팔 년, 늦어도 이천이십구 년이면 에이아이와 로봇이 만드는 생산량이 화폐 발행량을 완전히 추월할 겁니다. 삼 년이라니요. 초등학생이 중학교 졸업할 정도의 시간밖에 안 남았는데 화폐라는 시스템 전체가 뿌리째 뽑힌다는 소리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왜 이 사람의 말에 귀를 기울여야 할까요? 냉정하게 따져봅시다. 일론 머스크는 늘 조롱거리였거든요. 이천이 년대 초반만 해도 그랬어요. 전기차로 자동차 산업을 재편하겠다고 나섰을 때 디트로이트의 거대 자동차 제국들은 코웃음 쳤습니다. 백 년 넘게 엔진 만들던 사람들이 보기엔 그냥 실리콘밸리 애송이가 허튼 꿈꾸는 것처럼 보였던 거죠. 그런데 결과는 어땠나요? 지금 테슬라 한 회사 가치가 기존 자동차 업계 전체를 압도하는 수준까지 올라왔습니다. 로켓 사업도 비슷했어요. 이천팔 년 당시만 해도 민간 우주 사업이라는 개념 자체가 우스갯소리 취급받았거든요. 정부 주도 우주 개발이 당연하던 시절이었으니까요. 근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스페이스X가 쏘아올린 위성들이 지구 궤도를 빙빙 돌면서 인터넷을 쏴주고 있고 화성 이주 계획도 현실로 다가오고 있잖아요. 자율주행 얘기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천십오 년쯤에 에이아이가 운전을 대신할 거라고 했을 때 업계 전문가들은 최소 반세기는 걸릴 기술이라고 잘라 말했어요. 그런데 불과 십 년 만에 무인 택시가 도심을 누비는 세상이 왔습니다.
패턴이 보이시나요? 이 사람이 뭔가를 예고하면 처음엔 다들 비웃다가 몇 년 지나면 혁명이라고 떠들고 십 년쯤 지나면 그게 그냥 일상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 화폐 종말론도 그냥 넘기기엔 찝찝한 겁니다. 머스크의 논리를 제대로 이해하려면 경제학의 가장 기본 원칙인 희소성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왜 돈 벌려고 이렇게 발버둥 칠까요? 간단하죠. 갖고 싶은 건 많은데 물건은 적으니까요. 맛있는 음식, 좋은 옷, 멋진 집, 이런 것들은 전부 누군가의 피땀 어린 노동과 시간이 투입되어야만 만들어지는 거잖아요. 공급이 딸리니까 교환 수단인 돈이 힘을 갖는 겁니다. 그런데 머스크가 그리는 삼 년 뒤 세상은 이 공식을 완전히 뒤집어 버립니다. 옵티머스 같은 휴머노이드 로봇과 초지능 에이아이가 만나는 순간 생산의 공식 자체가 깨져요. 사람은 하루 팔 시간 일하면 자야 하고 밥 먹어야 하고 주말엔 쉬어야 하잖아요. 아프면 병원 가야 하고 툭하면 노조 만들어서 파업도 하고요. 근데 로봇은 그런 거 없습니다. 잠도 안 또 안 먹고 불평 한마디 안 해요. 전기만 꽂아주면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미친 속도로 물건을 찍어냅니다. 머스크는 이렇게 말했어요. 로봇 한 대가 백 개를 만든다면 로봇 만 대는 백만 개를 만듭니다. 공장을 짓는 족족 물건이 콸콸 쏟아져 나오는 거죠. 다시 경제학 원론으로 돌아가 봅시다. 공급이 수요를 압도적으로 찍어 누르면 가격은 어떻게 되나요? 폭락합니다. 그냥 영에 수렴하게 되는 거죠. 이게 바로 머스크가 예고한 하이퍼디플레이션입니다. 지금 우리는 물가 오르는 인플레이션 때문에 죽겠는데 삼 년 뒤엔 정반대 상황이 온다는 겁니다. 물건이 너무 흔해서 발에 채일 정도로 넘쳐나는 세상이요. 사장님, 자동차 좀 가져가세요. 공짜입니다. 스마트폰이요? 길가에 널렸는데요. 뭐? 물건값이 바닥을 치는 세상에서 과연 돈을 모으는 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통장에 십억이 있어도 밖에서 물건을 공짜로 나눠주는데 그 돈이 무슨 소용이냐는 거죠. 머스크는 정확히 이 지점을 꼬집었습니다. 돈이라는 건 노동 분배를 위한 데이터베이스일 뿐인데 노동이 필요 없고 나눠줄 물건이 무한하다면 그 데이터베이스는 그냥 삭제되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는 머스크의 속내를 좀 더 깊이 들여다봐야 해요. 왜 하필 지금 삼 년이라는 시한부 선고를 내렸을까요? 그건 지금의 자본주의가 이미 시한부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현재 미국 빚이 얼마인지 아세요? 삼십육조 달러입니다. 우리 돈으로 약 오경 원이 넘어요. 오경이라니 감도 안 잡히는 숫자죠. 더 충격적인 건 미국이 빚을 갚기는커녕 빚에 대한 이자 갚는 돈이 국방비 예산을 넘어섰다는 겁니다. 아이엠에프 총재조차 미국의 빚은 지속 불가능하다고 경고했을 정도거든요. 이대로 가면 미국은 망합니다. 달러는 그냥 휴지 조각 되는 거예요.
그런데 머스크가 여기서 기가 막힌 해법을 내놓았습니다. 에이아이와 로봇이 만드는 생산성 폭발이 이 미친 빚더미를 해결할 유일한 구명조끼라는 거죠. 논리 전개를 잘 들어보세요. 로봇이 물건을 무한대로 찍어내면 물가가 떨어집니다. 디플레이션이 시작되는 거죠. 물가가 떨어지니까 중앙은행은 금리를 내릴 수밖에 없어요. 금리는 영 퍼센트를 넘어 마이너스로 갑니다. 금리가 영이 되면 오경 원 빚에서도 이자를 한 푼도 안 내도 되는 거예요. 동시에 경제 규모는 폭발적으로 성장하고요. 결과적으로 빚 액수는 그대로인데 경제 규모에 비하면 빚이 먼지처럼 작아지는 겁니다. 즉, 빚을 갚아서 없애는 게 아니라 경제를 미친 듯이 키워서 빚을 아무것도 아닌 걸로 만들어버리는 전략이에요. 이걸 하려면 필연적으로 돈의 가치가 희석되어야겠죠. 머스크의 이 발언은 단순한 기술 전망이 아니라 붕괴 직전의 자본주의를 아예 리셋하려는 거대한 청사진일지도 모릅니다. 그렇다면 돈이 사라진 자리는 뭐가 채울까요? 다시 원시시대처럼 물물 교환이라도 할까요? 머스크는 아주 단호하게 말합니다. 돈은 사라지지만 화폐의 본질은 남습니다. 그것은 바로 에너지입니다. 이 대목에서 머스크의 천재성 아니면 그 섬뜩한 통찰력이 드러나는데요. 그는 지금의 달러나 원화 같은 돈을 안 믿어요. 왜냐고요? 정치인들이 마음대로 찍어낼 수 있으니까요. 컴퓨터 자판 몇 번 두드리면 일조 달러가 뚝딱 생기는 가짜 돈이라고 보는 겁니다. 하지만 에너지는 다릅니다. 에너지는 법으로 규제해서 늘릴 수 없거든요. 국회에서 땅땅 오늘부터 전기 두 배로 늘린다 법 통과시킨다고 전기가 숑하고 생깁니까? 천만에요. 물리 법칙은 절대 거짓말을 안 합니다. 전기를 만들려면 태양광 패널 깔고 원전 짓고 발전기 돌려야죠. 물리적인 실체가 있어야만 가치가 생기는 겁니다. 머스크는 이걸 우주적 관점인 카다초프 척도까지 끌어와서 설명했어요. 미래에는 대화가 이렇게 바뀔 겁니다. 야, 너 통장에 얼마 있어가 아니라 야, 너 전기 얼마나 만들 수 있어? 가 부의 기준이 되는 거죠. 발전소는 새로운 중앙은행이 되고 전력망은 새로운 결제 시스템이 되고 배터리는 새로운 지갑이자 금고가 됩니다. 머스크가 그토록 비트코인을 지지했던 이유도 여기 있었어요. 비트코인은 채굴하려면 막대한 전기를 태워야만 얻을 수 있잖아요. 공짜로 얻을 수 없는 에너지가 꽉꽉 응축된 화폐. 그는 비트코인을 미래 에너지 화폐의 시제품으로 봤던 겁니다. 머스크는 에스에프 소설 얘기하면서 돈 필요 없는 풍요로운 유토피아를 꿈꾼다고 했지만 과연 마냥 좋기만 할까요?
빛이 강하면 그림자도 짙은 법이죠. 우리는 이 시나리오의 어두운 면을 직시해야 합니다. 가장 먼저 쓸모없는 계급의 탄생입니다. 머스크가 노동 분배를 위한 돈이 필요 없다고 했죠. 뒤집어 말하면 인간의 노동 자체가 필요 없다는 뜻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일하지 않는 자 먹지도 말라는 세상에 살았잖아요. 노동이 곧 생존이고 자아 실현이었는데 로봇이 다 해주는 세상에서 인간은 뭐 하고 살아요? 그냥 정부나 에이아이 기업이 배급해주는 에너지나 받아먹으며 연명하는 애완인간으로 전락할 수도 있습니다. 삶의 목적을 잃은 인류에게 닥칠 정신적 공허함. 이거 진짜 큰 재앙이 될 수 있어요. 과도기적 대혼란도 심각합니다. 머스크는 삼 년이라고 했어요. 너무 짧습니다. 시스템이 부드럽게 바뀔 시간이 없는 거죠. 만약 삼 년 뒤에 여러분이 가진 현금이랑 부동산 가치가 폭락하고 다니던 직장에서 로봇한테 밀려난다면요. 준비된 소수의 기술 기업과 자본가는 신이 되겠지만 대다수 서민은 하루아침에 벼락거지가 돼서 시스템 밖으로 밀려날 수 있습니다. 하이퍼디플레이션은 빈부격차를 줄이는 게 아니라 아예 종을 분리해버릴지도 모릅니다. 에너지 독점의 공포도 있어요. 에너지가 곧 돈이라면 에너지 만드는 시설 가진 사람이 세상을 지배하겠죠. 태양광 패널 깔 땅 없는 사람, 원전 지을 기술 없는 나라는 영원히 노예가 됩니다. 지금의 빈, 빈부격차보다 훨씬 잔혹한 에너지 격차가 이십일 세기의 새로운 신분제가 될지도 모르는 거예요. 너무 암울한가요? 하지만 공포에 떨기만 할 수는 없잖아요. 머스크 예언이 백 퍼센트 안 맞을 수도 있습니다. 삼 년이 아니라 십 년, 이십 년이 걸릴 수도 있죠. 하지만 방향성만큼은 확실합니다. 이 격변의 시기 우리는 어디에 베팅해야 할까요? 머스크는 인터뷰에서 경쟁자임에도 불구하고 전략적으로 몇몇 기업들을 콕 집어서 힌트를 흘렸어요. 에이아이라는 두뇌를 가진 자들입니다. 머스크는 구글과 엔비디아를 직접 언급했거든요. 구글은 미래에 꽤 가치가 있을 겁니다. 엄청난 데이터랑 플랫폼을 가졌으니까요. 엔비디아 현 시점에서 명백한 승자죠. 돈이 사라지는 세상에서도 시스템을 통제하는 지능을 가진 기업은 권력을 쥔다는 겁니다. 혈액을 공급하는 에너지 기업도 마찬가지입니다. 아까 말했죠. 전기가 곧 돈이라고. 전력을 생산하고 보내고 저장하는 기업들은 미래의 조폐공사가 됩니다. 단순히 전기를 파는 게 아니라 화폐를 찍어내는 권력을 갖게 되는 거예요. 몸통을 가진 로봇 기업도 중요합니다. 가상 세계에만 머무는 기업은 위험해요. 실제 물리 세계에서 물건을 나르고 짓고 만드는 로봇 기술을 가진 테슬라, 아마존 같은 기업만이 물리적 가치를 독점할 겁니다.
그리고 머스크는 진짜 뼈 있는 조언을 남겼어요. 나는 주식을 사거나 투자처를 찾지 않습니다. 그저 무언가를 만들거나 구축하려 할 뿐입니다. 미래에는요, 돈 굴려서 돈 먹는 사람은 설 자리가 없습니다. 돈 자체가 의미 없어지니까요. 오직 새로운 가치를 창조하는 사람, 로봇이 할 수 없는 창의적인 무언가를 만들어내는 사람만이 생존을 넘어 번영할 수 있다는 얘기죠. 우리는 지금 역사의 분기점에 서 있습니다. 산업혁명이 인류의 근육을 대체했다면 이번 혁명은 인류의 뇌까지 대체하려 하고 있거든요. 과거 산업혁명 때도 러다이트 운동이라고 있었죠. 기계가 일자리를 빼앗는다며 방직기를 부수던 노동자들 말입니다. 하지만 역사는 그들 편이 아니었어요. 기계는 일자리를 빼앗은 게 아니라 새로운 일자리를 만들어냈거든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일까요? 아니면 이번엔 정말 다를까요? 머스크는 이렇게 경고합니다. 과거엔 기계가 인간의 팔다리를 대체했지만 인간에겐 여전히 머리가 남아 있었습니다. 하지만 에이아이는 그 머리마저 대체하려 합니다. 이건 완전히 다른 게임이에요. 그렇다면 우리는 구체적으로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요? 교육 시스템부터 바꿔야 합니다. 지금 학교에서 가르치는 암기식 지식, 정형화된 문제풀이, 이런 건 에이아이가 백만 배 더 잘합니다. 우리 아이들에게 가르쳐야 할 건 창의성, 공감 능력, 윤리적 판단력 같은 인간 고유의 영역이에요. 로봇이 절대 흉내낼 수 없는 그것 말입니다. 자산 포트폴리오도 재편해야 합니다. 현금을 쥐고 있는 건 위험해요. 인플레이션에도 약하고 디플레이션에도 약하거든요. 대신 실물 자산, 특히 에너지 관련 자산에 주목해야 합니다. 태양광 패널, 배터리 기술, 원전 관련 주식, 이런 것들이 미래의 금이 될 겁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평생 학습 체계를 갖추는 겁니다. 한 가지 기술로 평생 먹고 사는 시대는 끝났어요. 지금 당장 배우는 기술도 삼 년 뒤엔 구식이 될 수 있습니다. 끊임없이 배우고 적응하고 진화하는 사람만이 살아남을 수 있어요. 정부와 사회 시스템도 준비해야 합니다. 머스크도 언급했지만 기본소득 같은 제도가 필수가 될 겁니다. 로봇이 일하고 인간은 놀아도 되는 세상. 듣기엔 좋지만 그럼 삶의 의미는 어디서 찾아야 할까요? 일을 통한 자아 실현이 불가능한 세상에서 인간은 어떻게 존엄을 유지할 수 있을까요? 이건 단순한 경제 문제가 아니라 철학적, 실존적 질문입니다. 머스크의 예언이 맞든 틀리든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세상은 이미 우리가 알던 교과서대로 돌아가지 않고 있다는 사실이죠.
코로나가 십 년 걸릴 디지털 전환을 일 년 만에 만들었듯이 에이아이 혁명도 우리 예상보다 훨씬 빠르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천이십팔 년 어느 날 아침 여러분이 눈을 떴을 때 여러분의 지갑 속에 있는 저 만 원짜리 지폐가 여전히 세상을 사는 열쇠일까요? 아니면 박물관에나 있어야 할 종이 조각이 되어 있을까요? 머스크는 마지막으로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미래는 두 부류로 나눌 겁니다. 변화를 만드는 사람과 변화에 당하는 사람으로요. 여러분은 어느 쪽에 서고 싶으신가요? 변화를 부정하는 사람에게 미래는 재앙이지만 눈을 크게 뜨고 대비하는 사람에게 미래는 기회입니다. 역사를 돌아보면 큰 변화의 시기마다 몰락한 기득권도 있었지만 새롭게 떠오른 혁신가들도 있었거든요. 증기기관이 세상을 바꿨을 때 마차 제조업자들은 사라졌지만 철도왕들이 등장했죠. 인터넷이 세상을 뒤흔들 때 전통 미디어는 몰락했지만 실리콘밸리의 거인들이 탄생했습니다. 이번 에이아이 혁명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준비된 자에게는 기회의 땅이 되겠지만 안주하는 자에게는 무덤이 될 수 있어요. 삼 년, 길다면 길고 짧다면 찰나와 같은 시간입니다. 일론 머스크의 천조 원이라는 돈, 그리고 그가 던진 화폐 종말이라는 폭탄 선언. 이게 단순한 부자의 허황된 농담일까요? 아니면 인류 문명의 판이 뒤집히는 거대한 신호탄일까요? 누군가는 와, 이제 일 안 해도 된다라며 환호하고 누군가는 지옥이 열리겠네라며 절망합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딱 하나입니다. 세상은 멈춰 있지 않다는 것, 그리고 우리에게 선택권이 있다는 겁니다. 머스크가 옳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가 지적한 트렌드 자체는 부정할 수 없어요. 에이아이는 발전하고 있고 로봇은 똑똑해지고 있고 생산성은 폭발하고 있습니다. 이 흐름 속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뭘까요? 정보에 민감해지세요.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끊임없이 관찰하고 학습해야 합니다. 유연하게 적응하세요. 고정관념에 사로잡혀 있으면 변화의 파도에 휩쓸려 갑니다. 인간만이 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하세요. 공감, 창의성, 윤리적 판단, 이런 것들은 아무리 뛰어난 에이아이도 대체할 수 없는 영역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두려워하지 마세요. 인류는 늘 위기를 기회로 바꿔왔거든요. 흑사병이 르네상스를 낳았고, 대공황이 뉴딜을 만들었고, 세계대전이 유엔을 탄생시켰습니다. 이번 에이아이 혁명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고통스러운 과도기를 거치겠지만 결국 인류는 더 나은 방향으로 진화할 거예요. 다만 그 과정에서 도태되지 않으려면 지금부터 준비해야 합니다.